첫 번째 이야기, 면책특권 갸우뚱 재수사 요청 부분 바로 보시죠. 청담동 술자리 가짜뉴스 사건 서울중앙지검 형사 7부에 배당됐다고 해요. 면책특권이 적용돼서 경찰에서는 불송치를 결정했는데 검찰은 재수사를 요청, 경찰에 검찰이 재수사 요청하는 걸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강력계 형사 출신의 박성민 변호사님, 아니 검수완박 이후에 뭐가 달라져서 되게 복잡하고 헷갈리는데 요 건은 검찰이 경찰에게 그동안에 검수완박 이전에 했던 것처럼 아니 이상한데 이걸 왜 불송치 안 하지?
네네. 네네네. 그럴 수 있죠. 예.
재수사하세요 라고 요청할 수 있는 건이에요?
네네. 경찰이 수사를 해본 결과 혐의가 있다고 판단할 때는 송치를 하게 되는데 송치받은 검찰은 일부 혐의에 대해서 더 수사가 필요할 때 경찰에 보완 수사 요구를 합니다.
송치. 예.
그런데 경찰이 수사를 해본 결과 혐의가 없다고 판단할 때는 불송치 결정을 하되 기록 자체는 반드시 검찰에 보내야 합니다.
예.
이때 검찰에 기록을 보내는 행위를 송부라고 합니다.
송부.
예, 송부받은 검찰은 판단해보고 경찰의 판단이 옳다고 판단할 때는 그대로 사건을 돌려보내는데 사건에 대해서 다시 수사해볼 필요가 있거나 일부 의혹에 대해서 추가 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할 때는 재수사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즉 이 사건의 경우에 김의겸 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경찰이 면책 특권을 적용해 공소권 없음에 불송치 결정을 하면서 기록을 검찰에 송부했는데 기록을 송부받은 검찰이 달리 수사가 더 필요하다는 판단이 설 때는 경찰에 재수사 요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재수사 요구는 고소 사건이든 고발 사건이든 그 유형을 묻지 않습니다. 일단 경찰이 무혐의 처분을 했다고 하더라도 기록을 송부받은 검찰은 기소 여부를 판단할 때 더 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재수사 요청을 할 수가 있고 아마 재수사 요청의 근거는 국회에서 직무상 행한 발언임이 명백하다면 면책특권이 적용됨이 마땅하지만 그와 달리 볼 여지가 있다는 판단도 작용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김의겸 의원이 더 탐사가 보도하기 전에 그 내용을 질의하고 이를 협업이라고 인정한 부분, 그렇다면 단순히 국회에서 발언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더 탐사의 보도에 관여해왔다고 볼 여지가 있지 않는가. 그리고 국감 이후에 방송에도 출연해 비슷한 주장을 했다면 국회에서 행한 발언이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는가. 즉 국회에서 행한 발언 외에도 여타 다른 발언에 대해서는 혐의가 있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경찰이 재수사 요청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요 말을 번역하면 경찰이 면책특권이 있으니까 불송치 결론을 찍었지만 검찰이 보기에 갸우뚱. 야, 이거 이상한데? 아, 이거 이상한데? 이거는 재수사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요청할 가능성이 검찰 내부에서 나오고 있다. 그러면 배당한 건 뭐예요? 검찰 내부에서.
배당? 배당이 무슨 말이죠?
형사 7부에.
배당. 그 재수사 요청을 하기 전에 일단 경찰은 수사 결과를 무조건 검찰에 보내야 하는데 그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이 어느 부에 배당할지는 검찰 자체적인 판단이죠.
예.
다만 사건의 유형에 따라서 배당받는 그 부가 정해져 있습니다. 즉 명예훼손 사건의 경우에는 명예훼손을 전담으로 하는 검찰의 각 부가 있고 그 부에 배당함으로써 이와 같은 유사한 사건을 담당해온 검사가 기소 여부를 판단할 때 수사에 다소 미비한 점이 있다는 판단을 비교적 쉽게 할 수가 있겠죠.
네.
재수사 요청을 할 때는 단순히 재수사 해보세요라는 취지로 재수사 요청을 하진 않습니다.
그렇군요.
이러이러한 수사를 해왔는데 여기에 이러이러한 사항이 미비하니까 더 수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조건을 붙여서 재수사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사건을 다시 넘겨받은 경찰은 검찰의 재수사 요청에 대해서 각 항목별로 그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일부 수사를 완료한 다음에 다시 수사를 해도 무혐의가 맞다는 판단이 들면은 재수사 불요 요청을 하게 되고 다시 수사를 해본 결과 혐의가 일부 인정된다고 하면 이때는 애초에 수사를 해서 송치를 하는 것처럼 일부 혐의에 대해서 다시 송치 절차를 밟게 되는 겁니다.
예.
절차가 다소 복잡하죠.
검찰과 경찰의 판단이 현재는 미묘하게, 아니 확연히 좀 달라 보입니다. 판사 출신의 전재희 의원님, 검찰이 보기에는 경찰이 이 불송치 결정을 내린 게 조금 의아하다, 가우뚱하다, 재수사 요청할 수 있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요거를 다시 재수사 요청을 받은 경찰이 두 가지 반응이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제 사건에 따라서 법리적으로 하겠지만 혹여 아니 우리 경찰이 말이야 어떤 경찰인데 우리가 불송치 결정을 내렸으면 이걸 그냥 검찰이 따라야지. 아직도 세상 바뀐지 모르고 말이야. 검수완박된 지가 언젠데 라고 하진 않겠죠?
사실 이제 검수완박이 된 다음에 수사의 시스템이 좀 바뀌다 보니까 좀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시청자들이.
네.
그런데 일단 이게 김의겸 의원만 고발이 된 게 아니라 김의겸 의원의 그 청담동 술자리 가짜 술자리 의혹을 제기한 그것이 그날 더 탐사의 유튜브로 방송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김의겸 의원과 강진구 그 더 탐사 대표가 같이 수사를 받아서 김의겸 의원은 면책특권으로 불송치 결정을 받았고요. 그 더 탐사 그 강진구 대표는 기소 의견으로 지금 검찰에 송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검찰에서 그 형사중앙지법 형사 7부에서 이제 이 사건을 전체를 다 보는 거죠. 그런데 저는 좀 이거는 다른 판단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실 작년 이 국감 그 자리에 제가 있어서 그때 상황을 너무나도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는데 뭐냐면 김의겸 의원이 협업을 했다고 털어놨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본인의 면책특권과는 또 무관하게 사실 협업했다는 것은 공모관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달리 볼 여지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어떠한 그런 면책특권, 헌법상의 면책특권이라는 것은 뭐 이것은 어떠한 그런 공익 위한 뭐 특종이랄지 아니면 폭로를 할 때 이 신분을 보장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사실 확인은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김의겸 의원이 그날 첫 마디 할 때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뭐 김앤장 변호사 한 뭐 20명이 있는 술자리에 갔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이것은 법조인들은 다 알겠지만 김앤장 변호사들이 그렇게 여러 명 안 모이거든요. 그거 자체가 저는 일단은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정도의 숫자가 들어갈 청담동 술집이 어딘지 이런 거 정도는 어느 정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것을 파악하지 않고 더탐사의 제보만 받고 그리고 그것을 저 국감에서 얘기를 했고요.
예.
그다음에 더탐사가 그날 와서 찍었어요. 더탐사의 그 기자들이 와서 국감장에 들어와서 이걸 찍어가지고 그걸 저녁에 내보냈거든요. 이렇게 국회를 어떤 특정 유튜브의 스튜디오로 사용하는 이런 것을 국민들이 참고 있어야 됩니까? 저는 그런 차원에서의 협업이었다는 부분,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실 확인도 안 하고 알 수 있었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검찰에서 저는 재수사를 요청을 해서 좀 더 저는 조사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면책특권을 남용하는 것은 이것은 권리 남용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국회의원들이 저 신중하게 이 면책특권을 남용하지 않도록 하는 뭐 이러한 뭐 각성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당에서는 즉각 이 면책 특권은 군사 정권 시절에 만들어졌는데 의미가 변질됐다며 특권 폐지에 힘을 모아야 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장예찬 최고입니다. 글을 올렸는데요. 군사정권 시절 만들어진 면책 특권 의미 변질, 저질 정치 면죄부가 됐다. 수준 낮은 가짜뉴스 퇴출과 국회의원 특권 폐지에 여야가 힘을 모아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오늘 많은 조간신문에서는 김의겸 의원의 면책특권 논란을 다루고 있는데요. 특히나 김의겸 의원이 사실과 다른 거짓을 공공의원이 얘기한 사례들도 다시 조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좀 몇 개만 기억나는 대로 모았는데요. 그래도 많습니다. 들어보시죠.
북한이 도발 수위를 높여가고 있는데 현재 윤석열 정부에서는 대화 채널이 없어서 대응하는 데 한계가 있는 것 같다. 대사가요.
씨가 연단에 서서 발언하는 모습입니다. 개막식에 연단에서 발언한다는 거 당연히 축사일 테고, 대체 김건희 씨와 무속인은 얼마만큼 가깝고 특별한 관계입니까?
의결 정족수가 성립이 됐고 이 의결을 올라와서 반대 없이 통과가 됐습니다. 이 안건에 대해서는 전해철 의원이 말씀을 하시지 않으신 거고 그 전에 소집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기 때문에 저는 반대가 없이 통과가 됐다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서울대 영장 전담 판사가 세 분이 있는데 그중에 자신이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이 판사를 선택을 한 거죠. 선택된 판사가 하필이면 또 한동훈 장관의 서울대 법대 92학번 동기라는 점.
다양한 뭐 발언들을 했는데 지금 들으신 이 발언들이 다 사실과 다른 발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책임을 지지 않고 사과도 하지 않았다라는 조간신문의 지적도 있습니다. 한민수 대변인 어떠십니까? 기자 출신이신데 이렇게 당에서 이렇게 대변인으로 보시다 보면 김의겸 의원이 뭔가 마이크를 잡을 때 좀 조마조마하시나요? 아니면 어떠신가요? <laughs>
저한테 무슨 대답을 듣고 싶으세요? 그런데 일단 그 이번 사건에 대해서 이제 그 경찰 수사가 나온 뒤에 김의겸 의원이 이제 사과 유감 표명을 했지요.
예.
했고 이제 그 야당 의원으로서 최근에 저는 이제 사안은 다 합니다만 이제 김승희 의전비서관 그 자녀의 뭐 끔찍한 학폭 사건 때도 야당 의원이 폭로를 했고 국감장에서 그 제보를 받은 기자는 그 피해의 부모들이 나서길 주저해가지고 못한 측면이 있다는 뭐 그런 글까지 봤습니다. 보면 야당 의원들이 분명히 면책특권과 함께 국회에서 제보를 받은 내용을 공개를 하고 질의를 하는 거는 분명히 숨기는 역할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있고 그래서 의원들이 질의 과정 중에서 정말 허위 사실을 했다면 거기에 대한 책임 부분들이 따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일전에 이제 대선 중간에는 지금은 이제 여당이 됐습니다만 국민의힘 야당일 때 야당 의원 한 분이 국감장에서 이제 당시 대선전이 치열할 때인데 이재명 후보가 조폭자금 20억 원을 받았다 하면서 사진 공개했는데 바로 이제 허위로 드러났어요.
음.
그때 제 기억으로는 면책특권 뒤에 숨지 말라. 아마 우리 당에서 대선 선대에서 논평도 나온 것 같은데 다만 면책특권을 폐지하자 이런 주장은 제가 듣지는 못했습니다. 제 기억에는. 그래서 잘못된 부분이 있고 분명히 법적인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정치인이 책임지는 자세는 저는 맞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제 면책특권과 불체포 특권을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쉽게 그걸 폐지하자 이런 거는 좀 자중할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삼권 분립 국가에서 분명히 입법부가 행정부나 이렇게 견제하는 기능에서 이게 군사적 독재 정권 시대 때 만들어졌지만 지금에서도 야당 의원들의 의정 활동이랄지 이런 부분에서 필요하다는 의견도 많이 있습니다.
예.
특히 현재 검찰권이 많이 남용되는 거 아니냐, 편향적인 수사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많이 나온 상황에서는 저는 면책특권과 불체포 특권도 유지를 하되 다만 국민 눈높이에 비춰볼 때 좀 과도한 부분이 있다거나 또 뭐 개선할 점이 있다거나 하면은 여야가 같이 머리를 맞대고 좀 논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이 뭐 거짓말이 계속 이제 반복되면 아마 그것만으로도 대중적인 정치인은 국민들의 어떤 신뢰를 잃는다는 그 정치적 책임을 분명히 피해갈 수는 없다라는 생각도 한편 들어보는 뉴스였습니다.